자, 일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원형 시계의 각 그 숫자 위치에 마이너스의 전하가 뭐 일에는 마이너스 Q, 이에는 마이너스 이 큐 이렇게 있을 때 어, 시계 중심에서 어, 전기장을 구하라, 이런 문제가 나옵니다. 자, 그래서 어, 이 각 음전하가 있기 때문에 예, 음, 대충 그림을 그려보면 일은 작고 이는 좀 더 크고 삼 번은 좀 더 크고 뭐 이런 식으로 전기장들이 이렇게 있겠죠. 이걸 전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? 중첩을 하면 됩니다. 그리고 어, 점전하가 만드는 어, 전기장은 공식이 어, 사 파이 입실론 제로 일에 R 제곱에 Q가 되겠죠. 그죠? 자, 그래서 이 잘 보면 거리는 모두 동일하니까 어, 여기서 각각이 만드는 전기장에 대해서 이만큼 모두 동일하죠. 그래서 Q에 비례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걸 열두 개를 합을 하는 것보다 서로 마주보고 있는 전하량들을 보면 어, 십이하고 육하고 육 차이 나고 일하고 칠하고 육 차이 나죠. 그래서 어, 약간의 아이디어를 가져오면 어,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, 서로 마주보는 것에 대해서 음, 일단 전기장을 합을 해버리면 어, 여섯 개의 예, 벡터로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여기서 어, 각 화살표 하나의 이 전기장의 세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? 사 파이 입실론 제로 일에 제로분의 일에 어, 반지름 R이라 그러면 R 제곱에 자, 마이너스 십이 큐 육 큐이기 때문에 그죠? 방향이 반대죠. 따라서 크기는 육 큐 이런 식이 되고 모두 그 크기가 똑같음을 알 수 있습니다. 그쵸? 자, 문제에서 요구한 것은 어, 모든 전기장의 합벡터, 즉 R자 전기장의 방향이기 때문에 예, 잘 보면 대칭성을 한번 써봅시다. 어, 잘 보면 어, 저기에 화살표가 지금 다섯 개죠. 그죠? 그래서 어, 요렇게 요렇게 요 선을 중심으로 어, 요것과 요것이 대칭이고 요것과 요것이 대칭이고 요것과 요것이 대칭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R자 장의 방향은 바로 요 방향이 되는 걸 알 수 있는 거죠. 따라서 어, 모든 벡터의 합벡터의 방향은 몇 시를 가리키겠습니까? 아홉 시 삼십 분을 가르치게 됩니다. 자, 이상입니다.